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솔입니다. 지금 시간은 6시 17분입니다. 새벽이죠. 오늘도 출근을 하기 위한 <laughs> 겟레디윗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기초까지는 했고 렌즈도 끼고 왔습니다. 지금 코에 막 뭐가 막 많이 나가지고 피부 상태가 좀 별로긴 해요. 어쨌든 얼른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컨실러로만 피부 베이스를 할 거거든요. PERIPERA double longwear cover concealer 2호 내추럴 베이지고요. 지금 오늘 피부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엄청 피부 상태 좋을 때 이걸로만 했더니 진짜 피부 엄청 좋아 보였거든요. 오늘도 한번 해볼게요. 좀 얇게, 코는 특히 더 얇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냥 있는 이 쿠션 퍼프로 두들두들 해줄게요. 제가 지금 3시간 잤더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소보다 좀 더 정신없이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 get ready는 좀 급하게 찍어가지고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일찍 못 일어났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찍 일어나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여유가 있긴 하지만 그때보다는 그렇게 또 엄청 여유롭지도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오늘도 피부 상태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엄청 뜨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요새 전체적으로 피부에 뭐가 계속 나가지고 여기도 막 나고 여기도 나고 여기도 막 난리 난리예요. 그다음에 컨실러 한 개 더 써줄게요. CLIO kill cover airy fit concealer 3.5호예요. 다크서클만 톡톡톡톡 이렇게 살살살살 두드려주고 아이브로우는 오늘도 이거 쓸 겁니다. ROMAND han all flat brow gentle brown이고요. 제가 토요일에 시골을 잠깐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갔다 와서 용산역에서 롭스를 갔는데 삐아 아이브로우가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샀어요. 4,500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날 눈썹이 지워져가지고 일부러 산 건데 안 그려져요. 그래서 오늘 그거 사용하려고 했다가 어제 써보니까 그려지질 않아서 못 쓰겠습니다. 4,500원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ROMAND을 쓰겠습니다. 진짜 저는 ROMAND, CLIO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지금 잠을 너무 못 자서 텐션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그려줄게요. 섀도우 팔레트는 짠! 이거예요. 이거는 퍼플리쉬 personal all day use palette입니다. 여기 보면은 warm tone cool tone에 구애받지 않는 탄탄한 구성과 컬러 포인트를 맞춘 팔레트입니다. daily한 무드와 holiday에도 가장 나다운 아름다움을 표현해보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이게 warm tone cool tone에 구애받지 않는 팔레트라고 했잖아요. 그냥 진짜 딱 보면 그래요. warm tone도 들어가 있고 cool tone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컬러 구성이 조금 다양해요. 뭔가 톤에 딱 맞춰진 느낌이 아니기는 하잖아요. warm tone cool tone이 같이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받았을 때는 조금 놀랐거든요.
이거를 내가 되게 자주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쓰다 보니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특히 이 글리터도 너무 예쁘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되게 자주자주 쓰고 있고 요즘은 거의 매일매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여기 아이보리 컬러가 있거든요. 이게 진짜 진짜 좋아요. 눈에 유분감을 잡아줄 때도 물론 좋지만 경계가 졌을 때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펼쳐주기 진짜 진짜 좋은 컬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귀찮은 날은 그냥 진한 컬러를 막 발라요. 그러면 경계가 엄청 심하게 지잖아요. 그럼 얘로 그냥 막 풀어줍니다. 그러면 되게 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진짜 활용성 갑인 그런 컬러예요. 일단 이 컬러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볼게요. 살짝 톤 다운된 rose peach coral? 핑크기가 조금 들어가 있는데 핑크기가 많이 도는데 조금 다운된 컬러여가지고 웜 톤이신 분들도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컬러감입니다. 이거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줄게요. 제가 그 아이보리 컬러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경계를 너무 신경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풀어주면 되거든요. 저게 진짜 진짜 활용도가 높은 컬러입니다. 그래서 가루 날림은 있는데 심하지가 않아요. 요즘 나오는 팔레트들이나 섀도우들이 다 퀄리티가 좀 다 높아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해선 가루 날림이 없어요. 손으로 바를 때는 진짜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브러쉬로 바를 때는 살짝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입자가 엄청 곱고 그래가지고 약간 브러쉬 모에 긁혀서 나는 가루 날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것도 딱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브러쉬로 바를 때는 살짝살짝 털어가지고 발라주시면 되고요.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언더에도 지금 잠을 못 잤더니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엄청 뿔긋하게 칠해졌잖아요. 이렇게 너무 과하잖아요. 엄청 막 발라가지고. 이 컬러 파우더에 레몬빛, 아이보리빛? 레몬 아이보리? 그런 느낌이 살짝 섞인 컬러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계를 풀어줘요. 그 다음에 이 실물보다 조금 더 붉은기가 많이, 주황기랑 붉은기가 좀 많이 더 보이는데 살짝 브릭 컬러거든요? 톤 살짝 다운된 오렌지 브라운, 붉은기 살짝 도는 그런 건데 여기서는 조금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 조금 쨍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 눈도 그렇고 지금 저한테는 되게 톤 다운된 컬러로 보이는데 여기서는 되게 쨍하게 나오네요. 눈꼬리 위주로 발라줄게요. 약간 음영을 주는 느낌? 그다음에 앞머리랑 살살살살 이어지도록. 근데 진짜 여러분 저 얼굴만 봐도 조금 살이 찐 것 같나요? 살이 진짜 진짜 많이 쪄가지고 지금 회사 들어오고 나서 6kg 쪘거든요. 후덕해진 게 제가 느껴져요. 옷 입을 때. 붉은기 가득. 여기서 왜 이렇게 눈에서 피나는 컬러로 나오냐? 이런 컬러가 아닌데. 그다음에 한 번 더 아이보리 컬러로 살짝살짝 터치를 해가지고 경계진 부분 풀어줄게요. 이 갈색 브라운 컬러. 얘는 약간 아몬드 컬러예요.
아몬드 브라운. 엄청 진하지 않은 브라운 컬러라서 음영 넣기 딱 좋은 컬러입니다. 얘로 조금만 덮어줄게요. 원래는 이걸로 아이라인 경계 풀어주는데 여기서 너무 붉게 나오니까 이상하게 보일 것 같아요. 죽여줄게요, 붉은기를. 뷰러 먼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이거 머지 더 퍼스트 펜 아이라이너 브라운이에요. 그냥 막 쓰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렴한 거에 비해 되게 좋은 아이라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크게 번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저는 좀 눈꼬리 모양에 맞춰서 좀 많이 그리는 편이 항상 그렇듯이 여기를 조금 더 두껍게 채워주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처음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 쓸 때 보니까 마른 부분에 덧바르려고 하면은 약간 벗겨지듯이 그게 진짜 단점인 것 같아요. 제가 좀 오래 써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처음엔 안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 좀 그렇습니다. 아까 그 브라운 컬러 있잖아요. 이걸로. 아니 근데 나 진짜 바본가 봐요. 준비하는 거에 지금 빠져가지고 이거 한 컬러씩 발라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원래 순서가 제가 항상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는데 왜 이렇게 시작했지? 펄이 진짜 예쁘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얘는 약간 쉬머한 정도의 글리터예요. 그리고 얘랑 얘가 진짜 반짝거리면서 예쁜데 제 취향은 얘예요. 왜냐면 얘도 좀 베이스 컬러감이 많이 드러나가지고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그 펄땡이가 반짝반짝하는 그런 영롱한 글리터는 요게 제일 가깝거든요. 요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눈두덩이에 그냥 엄청 번쩍번쩍하게 하고 싶지 않을 때는 요 컬러나 요 컬러로 해도 예뻐요. 애교살에는 요 컬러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발색은 마지막에. 너무 예뻐. 벌써 너무 예뻐. 이게 약간 골드 펄이거든요. 이렇게 볼 때는 살짝 브라운? 골드 브라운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에 묻힐 때도 살짝 베이스 컬러가 많이 드러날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안 드러나거든요. 그냥 애교살에 얹으면 번쩍번쩍해요, 진짜. 제가 진짜 요새 과장 없이 요거 쓰려고 요 팔레트 쓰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막 섞어서 쓰진 않거든요, 잘. 너무 예뻐. 안 보이죠? 보일까요? 여기 봐주세요, 여기. 피부가 너무 지저분하네. 그래도 오늘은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요거 발라볼게요. 살짝 보라 색깔. 톡톡톡톡 얹어주기에도 예뻐요. 요거 바르고 글리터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좀 전에 애교살에 발랐던 거. 이게 퍼플리쉬가 저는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제가 보라색 이런 톤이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되게 그거를 웜 톤도 잘 쓸 수 있게끔 되게 잘 뽑아내는 것 같아요. 컬러감을. 뭐 팔레트도 그렇고 립 제품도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퍼플리쉬 그 제가 립 그때 했을 때도 보시면은 댓글에 보라색 잘 어울린다는 댓글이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저도 바르면서도 어? 되게 괜찮네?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왜냐면 저는 보라색 같은 거 바르면은 얼굴이 전체적으로 되게 보라색처럼 보이고 엄청 안 어울린단 말이에요. 좀 쿨 톤 분들이 되게 예쁘잖아요. 그리고 되게 힙해 보이고 근데 저는 그런 느낌이 안 나거든요. 잘. 진짜 그거를 웜 톤도 잘 어울리게끔 되게 잘 뽑는 것 같더라고요, 컬러를. 아, 그거 얘기하면서 저는 위에 글리터 또 얹었습니다. 웜 톤, cool tone 상관없이 되게 잘 쓰실 수 있는 그런 컬러의 제품들을 많이 뽑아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팔레트도 warm, cool tone 다 상관없이 두루두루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스카라 하기 전에 이거 찍고 갈게요. 이거 보라 색깔 컬러. 컬러명은 따로 안 써있네요. 베이스가 엄청 완전 이 색깔로 나오진 않거든요. 되게 자연스럽게 나와요. 쉬머 펄 느낌이라. 제가 좀 여러 번 덧발랐거든요. 이런 컬러예요. 오히려 되게 핑크처럼 보이지 않나요? 펄은 핑크랑 블루 펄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막 이런 아까 발랐던 이렇게 글리터 입자가 큰 편이 아니고 약간 쉬머한 편이어가지고 좀 차르르한 광이 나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약간 빛에 따라서 보라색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대부분 좀 핑크 컬러로 많이 보이죠. 그래서 저처럼 웜 톤이신 분들도 너무 둥둥 뜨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다음 우리 아까 베이스로 발랐던 peach coral 핑크 톤 다운된 한 번만 발라도 발색 대박이죠. 이렇게 보니까 더 핑크기로 올라오네. 얘가 조금 더 발색이 진한 편이네요. 진하게 나왔네요. 완전 핑크 컬러고 그다음 요 브라운 컬러 한 번만 발랐거든요. 이렇게 발색 대박이죠. 발색력이 너무 좋아. 아, 그리고 얘는 소개는 안 시켜드렸는데 이 컬러 살짝 황토빛? 근데 얘도 엄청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어요. 엄청 짜잘한 펄들 콕콕콕콕 들어있는 그런 컬러의 섀도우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얘는 조금 더 특이한 게 약간 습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조금 묽다고 해야 되나? 조금 촉촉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살짝 모래 컬러인데 모래 색깔이에요. 근데 얘도 단독으로 바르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얘는 보통 그래서 전 단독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데일리로 쓸 때. 엄청 자연스러운 컬러감이죠. 이런 색깔이고 얘 단독으로 쓴 다음에 얘로 음영줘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살짝 얘도 쉬머한 느낌의 펄인데 얘도 엄청 엄청 예뻐요. 얘도 살짝 글리터, 아니 글리터보다는 쉬머 펄에 가까운데 얘는 좀 더 바세린광 느낌이 나네요. 제가 평소에 썼을 때보다 발색이 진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예쁘죠?
보시면 엄청 여리여리한 컬러감 아닙니까? 엄청 예쁘죠? 근데 얘 진짜 바세린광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예쁜데 제가 이거를 엄청 예쁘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글리터의 입자가 아까 그 여기 애교살에 사용했던 그 컬러보다 작아서 얘가 안 예쁘다는 게 아니라 저는 좀 글리터는 빵빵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 아까 그 컬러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빛을 받으면 이렇게 번쩍번쩍거려요. 약간 코랄 컬러? 여리여리한 컬러감의 글리터입니다. 이렇게. 얘도 이렇게 보면은 베이스 컬러가 엄청 많이 드러나잖아요. 근데 바르면은 그 정도가 아니에요. 뭐 글리터 입자가 커서 그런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드 브라운처럼 보이잖아요. 좀 베이스 컬러 많이 가미된 그런 골드 브라운 컬러로 보이는데 보시면은 바르면 이것보다 훨씬 연하게 발색이 되죠. 베이스 컬러감이 조금 빠지고 글리터가 빠방하게 드러나는 그런 느낌? 이런 컬러감이고요. 이 컬러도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얘도 단독으로 연하게 바르면 사용감이 엄청 좋은 컬러감입니다. 약지에 발랐어요. 엄청 쉬머한 골드 펄이 차르륵 들어간 브라운 컬러예요. 붉은기 살짝 들어간 브라운. 이렇게 보니까 또 퍼플 핑크기도 살짝 들어가 보이네요. 퍼플기도 살짝 들어가 보인다, 그쵸? 살짝 퍼플기 살짝 들어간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고 쉬머한 펄이 엄청 차차차차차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 네 번째 컬러랑 같이 사용해도 너무너무 예쁘고 이 컬러만 단독으로 연하게 사용해도 너무 예쁩니다. 그다음에 우리 오늘 진짜 많이 쓴 아이보리 컬러. 입자 얼마나 고운지 보이시죠? 이렇게 보니까 또 화이트 컬러 같은데 레몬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우더로 사용하기도 진짜 좋을 만한 컬러감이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활용도가 좀 높은 컬러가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이 팔레트 사용하기가 되게 쉬워지거든요. 무슨 컬러를 잘못 발라도 이 컬러로 풀어주면 <laughs> 돼가지고 되게 쉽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그다음에 이거 붉은기 조금 도는 브릭 컬러, 아니 오렌지 브라운 브릭 이런 컬러감이고 컬러인데 너무 연하게 나오는 것 같아. 약간 붉은기, 좀 밝은 붉은기 많이 들어가 있는 감 색깔? 감 있잖아요. 감. 그 색깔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톤이 진짜 다양하지 않나요? 그쵸? 여기 흉터가. 짠. 이런 컬러인데 진짜 다양한 톤이 <laughs> 되게 골고루 들어가 있죠. 확실히 이렇게 발라놓고 보니까 얘가 퍼플기가 많이 보인다, 그쵸? 처음에 얘만 발랐을 때는 그렇게 몰랐는데 근데 발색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발색 진짜 잘 되고 밀착도 되게 잘 되고 지속력도 꽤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팔레트였고요. 발색도 되게 잘 되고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웜 톤이신 분들도 사용하시기 쉽고 쿨 톤이신 분들도 사용하시기 쉬운 그런 퍼플리쉬의 팔레트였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마스카라를 해볼게요. 마스카라. ROMAND 한올 픽스 마스카라 1호 롱블랙이고요. 제가 사실은 지난번 <laughs> Get Ready With Me를 아직 편집을 안 했고 촬영한 지 조금 돼가지고 거기서 무슨 제품을 사용했는지 그때 무슨 제품을 사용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오늘도 제품이 조금 겹칠 수 있는데 오히려 그냥 제가 진짜 daily로 많이 출근할 때 그냥 막 좋아해서 되게 <laughs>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오늘은 롱만 사용할게요. 자, 마스카라 이렇게 했고 오늘도 블러셔를 하지 않겠어요. 블러셔는 안 하지만 shading은 조금 할게요. PERIPERA 잉크브이 shading 1호 아몬드 브라운이고요. 사실 그렇게 하나만 하긴 한데 기분이라도 조금 달라지게 조금 빨리빨리 할게요. 너무 여유롭게 했다. 이거 퍼플리쉬 퍼스널 바이올렛이거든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이거는 그때 제가 리뷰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주시고 안쪽에만 발라요. 그 다음에 점점 이제 그라데이션을 해주는 거죠. 또 이거를 너무 전체적으로 full lip으로 바르면은 조금 둥둥 뜨거든요. 제가 보라색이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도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덧발라주면 좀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PERIPERA 잉크 더 에어리 벨벳 11호 입덕 부정기입니다. 레드기를 끼얹어줍니다. 닦아주면서 그라데이션도 해주면서 입술이 너무 얇구만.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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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이 그렇게 나오는데? 너무 빨갛게 나오는데? 여러분 이 정도 아니거든요? 실제로는 안 그런데 여기서 너무 그렇게 보이니까 이상해 보이니까 조금 닦을게요. 아, 엄청 빨갛네. 지금 거의 다 지워졌는데도 세상에. <laughs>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일단은 빨리 머리 고데기 하고 올게요. 빠빠이. 짠! 여러분 저는 이제 머리랑 옷까지 다 갈아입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출근을 해봐야 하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